오늘은 우리 은수미 시장님을 모시고 찾아가는 맞춤형 복지 차량 전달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복지 차량은 여러분께서 잘 아시다시피 우리 시민들과 업무 담당자들의 손과 발이 돼서 복지 사각지대를 극소화시키고 우리 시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그런 수단이 되겠습니다. 아, 곧 이어서 우리 시장님의 여러분을 향한 격려 말씀이 있겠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민선 칠 기 시장 은수미 시장인 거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열세 개 동을 이제 스물두 개 더 확대해가지고 찾아가는 복지 만들 거고요. 그리고 말씀들을 들어보니까 너무 인력이 부족, 그러니까 손이 부족하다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셔서 제가 국장님께도 특별히 당부를 드렸습니다. 그러면 인원을 더 충원할 수 있는 방법이 뭔지 설계를 해보자. 그래서 우리가 찾아가서 발굴하고 판단하고 연계해서 모두가 행복할 수 있는 최대한, 그리고 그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아, 내가 지금 우리 사회에 양극화도 없애고 희망도 만들어내는 이런 자부심을 가질 수 있도록 화이팅 하시고요. 제가 항상 응원하고 지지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열세 개 동에서 스물두 개 동으로 확대되는 거고요. 그러다 보면 열세 개 동이 이제 오십 개를 좀 커버하긴 굉장히 힘들었잖아요. 거기에 스물두 개가 더 확대가 되면 아무래도 사각지대를 찾아가는 손과 발이 더 많아져서 훨씬 더 쉽게 좀 어려우신 분들한테 접근을 하는 효과가 있고요.
그 다음에 연계도 훨씬 더 많이 할 수 있죠. 그러니까 이렇게 어려우신 분들을 발견하게 되면 이분들한테 필요하면 도시락부터 시작해서 주거 지원까지 각종 지원을 하게 되는데 그 연계도 훨씬 더 빨라지게 돼서 지금까지 지원을 하는데 만약 뭐 삼 일 걸렸다. 그럼 이제는 뭐 하루 이틀이면 빨리 지원도 하고 발견도 해서 그래서 위험한 일을 더 줄일 수 있고 사람들이 행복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물론 우리 공무원들께서 좀 힘드시겠지만 공무원들 같이 담당하신 인력도 더 늘려보겠습니다. 저는 항상 말씀드립니다. 은수미 복지의 특징은 뭐냐? 아동이다. 그러니까 모든 아동, 다문화든 장애인이든 모든 아동, 잘 살든 못 살든 어디에서 태어났든 간에 모든 아동은 존엄할 겁니다. 그것을 위해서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하는 그런 복지 행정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